의대를 희망하는 학생의 질문인 것 같습니다. 5등급제에서 3년 동안 한 과목이라도 2등급을 받으면 의대는 물 건너 간 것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답변을 한번 해주시죠.
네. 질문한 학생이 보니까 이제 한두 과목 2등급 맞으면은 의대는 이제 못 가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요. 고등학교 올라가서 배우는 과목이 보통 40개에서 한 50개 정도 됩니다. 한두 개의 2등급 받은 것 같고 굉장히 내신 등급이 크게 떨어진다던가 그러지는 않습니다. 사실 뭐 0.01등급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1.05등급 정도 나올 수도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가 1등급을 다 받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은 물론 내가 열심히 하면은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사실 이제 주변에 우리 학교 구성원들에 대한 문제들도 좀 있거든요.
그죠.
예, 예를 들어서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학교야. 근데 이제 미적분 2라는 과목을 신청을 하는데 신청자 모수가 별로 없는데 잘하는 애들이 많이 들어왔어. 그러면 나는 내가 실제로 97점을 받고도 2등급, 3등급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예시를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가 다 1등급이야. 근데 중국어만 3등급이야. 예, 그때 이 친구한테 제가 물어봤거든요.
네.
야, 너 왜 이러냐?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학교는 화교가 많아요.
네.
예, 그래서 이길 수가 없더라 라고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
<laughs> 네.
예, 이렇게 학교 상황에 따라서 또 내가 2등급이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의대를 가는 친구들 자체가 너무 대단한 친구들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뀐 5등급제 내신 안에서는 한 과목 2등급 받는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지금 9등급제 안에서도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1.0입니다.
네. 1.0이면 이제 전 과목을 다 1등급을 받고 졸업했다라는 뜻이죠.
예, 그리고 합격자 평균이 1.0이라는 거는
그럼 <laughs> 합격한 모든 학생들은 모든 과목을 다 1등급 받은 학생들만.
예, 경희대 의대 합격을 했다는 거죠.
네.
예, 그러면은 9등급제에서도 그런데 5등급제면은 1등급 폭이 좀 더 넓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교과 전형에 지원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지원자 모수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1.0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두 과목 2등급 받았다라가 교과 전형에서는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학생의 질문대로 2등급을 받으면 의대는 조금 물 건너 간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학생부 교과 전형이라는 단서가 계속 붙어 있는데, 그렇다면 다른 전형으로 간다면 좀 공부를 못해도 의대를 갈 수 있나요?
예, 그렇죠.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 내신 중심으로 두세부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수도권 의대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생들 많이 선발하거든요.
네. 그렇죠.
이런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이나 1.05나 <laughs> 학업 역량적으로 크게 차이를 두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할 경우에는 한두 과목 정도, 한 뭐 세네 과목 정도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2등급 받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다만 그 2등급을 어떤 과목에서 받느냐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의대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화학이라든가 생명계열의 과목에서 2등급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정량적인 수치 평가에서는 별로 마이너스 안 당할 수도 있지만은 정성적인 부분에서는 마이너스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화학, 생명, 수학 <laughs> 이 계열에서는 가능하면 2등급을 안 받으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렇죠. 네. 네.
제가 이제 다른 컨설턴트들도 많이 만나보잖아요.
네네.
의대 가는 생기부는 완벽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실 지금 이 학생도 아, 내가 1, 2등급 하나, 2등급 하나 과목 잘못 받으면 어떡하나 이 고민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생기부를 1학년 때부터 어떻게 잘 build up해 갈 것인가, 이 부분도 좀 많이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교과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전형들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내신 성적도 중요하지만 내신 성적이 조금, 아주 조금 삐끗했을 경우에 생기부로 백업을 해야 되는데 그 생기부는 1학년 때부터 잘 구성을 해야 올라가서 이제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특히 1학년 때는 학생들이 엄청나게 대단하게 심화된 무슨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1학년 때는 내가 2학년, 3학년 때 그런 깊이 있는 학업 역량을 보여주기 위한 베이스를 만들어 놓는 활동들을 해야 되거든요.
그죠.
예, 근데 이 부분을 잘 모르는 학생들 대부분이 1학년 때 생기부를 거의 망칩니다. 2, 3학년 때 그 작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아, 이 친구의 심화 활동이 뜬금없이 나타난다든가 아니면은 이 친구의 심화 활동이 깊이가 좀 부족하다든가 이런 모습들이 보여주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의대에서는 그런 모습의 생기부를 보였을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생기부 학생들이 워낙 많아요.
네네.
그러면 그 친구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의대뿐만 아니라 좀 상위권 학과, 학교, 대학에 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더 1학년 때 생기부를 좀 더 안정적인 빌드업을 만들기 위해서 생기부에 대한 공부를 좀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최상위권을 도전한다면 선행하기도 사실 바쁜데 이제 상위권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사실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 상위권 대학일수록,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대학일수록, 우리 아이를 보내고 싶은 대학일수록 저 교과 전형보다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가는 비중이 훨씬 더 크고, 또 그런 경우에는 뭐 정시도 40%씩 되긴 합니다만 좋은 학교일수록 저 쌓여있는 선배들과 <laughs> 또 경쟁을 해야 되니까 우리 재학생들이 그나마 비벼볼 만한 것은 학생부 종합 전형이기 때문에 이 생기부를 놓칠 수가 없겠네요. 네. 선행도 해야 되고 <laughs> 생기부도 미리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생기부 미리 빌드업 하려면 어떤 준비를 좀 하면 좋을까요?
예, 기본적으로는 생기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네.
중학교 때 본인이 이제 생기부에 대한 살펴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오시면은 생기부가 어떤 항목이 있는지 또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항목들마다 어떤 활동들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학업 역량을 보여주는지, 어떤 부분이 진로 역량을 보여주는지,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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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엇보다 고등학교 생활 전반을 어떤 마인드를 갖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인드를 갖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제 활동을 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제가 이 내용을 다 풀면은 시간이 안 되겠죠?
아. 네. 네. <laughs>
<laughs> 예, 나중에 제가 따로 이런 부분들의 영상을 좀 만들어 갖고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스터디코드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나오는 영상들 좀 잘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미 이제 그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우리 중학생들이 알아야 되는 그런 생기부 항목들이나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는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된 것들이 있으니까 그 영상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질문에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고교 학점제 때문에 뭐 이런 질문도 있는 것 같은데 공격적으로 과목을 좀 선택해야 하느냐 이런 질문들도 같이 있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